그쵸.
이거는 그냥 그냥 약간 가오?
가오?
<laughs> 간지.
간지? <laughs>
<laughs> 자, 반갑습니다. 집프로TV 윤프로입니다. 오늘 기분이 너무 좋네요.
어, 왜죠?
네, 자, 깔끔하게 오전에 계약 하나 쓰고, 예, 즐거운 마음으로 또 이제 촬영하고, 예, 뭐 일석이조 꼭 먹고 알 먹게 하고 있죠.
맞습니다. 그쵸. 그렇죠.
예, 전화 주십시오. <laughs> 어떻게든 저희가 해드립니다.
<laughs> 맞습니다.
예. 자, 이제 오늘 현장 같은 경우는 제가 또 이제 파주도 자주 나가잖아요.
네. 그쵸.
예, 이제 파주 애기 느낌, 애기 파주 느낌입니다.
음, 애기 파주? 네.
왜냐?
네.
일단 가전제품이 풀옵션이에요.
이야.
냉장고, 식기세척기, 스타일러, 각방의 에어컨, 드레스룸, 아, 뭐 말 다 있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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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기청정기도 있어요.
아, 공기청정기.
<laughs> 아, 왜요?
아, 그거는 그냥 좀 뺍시다. 그냥 기본이지 뭐 그 정도는.
아.
예.
<laughs>
자, 한 개동 열 세대.
네.
자, 올려봐 주세요.
야, 깔끔합니다, 집이.
깔끔하죠? 예, 럭셔리하죠? Black and white.
좋습니다. 아, black and white.
예, black and white.
좋습니다.
토당산 바로 앞에 숲세권이고요.
그쵸?
인천 서구 마전동입니다.
네.
저 뭐 인천 검단구 마전동이 될 예정이기도 하고요.
맞죠.
검단 신도시랑도 상당히 붙어 있기 때문에 인프라는 점점 좋아질 겁니다.
그쵸. 네.
근데 오늘 현장 입지가 되게 좋은 게 뭐냐면은 딱 중간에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가시면은 검단 사거리까지 걸어서 이용도 가능하시고, 이쪽으로 내려가시면 버스 이용으로도 가시는 것도 편하시고, 골라 드십시오.
네. 오. 그쵸. 그쵸. 골라 드십시오.
골라 가십시오.
맞아요.
원하시는 대로. 근데 여기 되게 좋은 게 바로 앞에 대단지 아파트들이 있기 때문에 인프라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맞아요. 네. 네.
그리고 재래시장도 있죠. 여기 따라 내려가면은.
네.
네. 그리고 저기 뭐 서울권 출퇴근하시는 분들, 요즘 서울에서 많이 연락 오세요.
어, 맞아요.
어, 저, 뭐 목동이니 뭐 이제 요렇게 가까운데 차로 막 이삼십 분 거리에 가실 수 있는.
음, 음. 네.
예, 맞습니다. 여기서 자차로 뭐 목동 뭐 이삼십 분이면 가죠.
어, 충분하죠.
예, 그런 분들도 좋은데 꼭 자차가 아니더라도 요 앞에 광역버스가 너무나 잘 돼 있기 때문에 서울권 출퇴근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더 개꿀일 수도 있어요.
네. 네. 어, 맞아요.
예, 그 버스 한 번만 타시면은 뭐 강남이든 서울에 원하시는 곳은 웬만하면 다 가실 수 있습니다.
진짜로. 네. 그쵸.
오늘 서론이 좀 길죠?
네.
어, 좀 그런 것 같아요, 저도.
<laughs>
<laughs> 자, 이제 주차 같은 경우는 요렇게 필로티로 백 퍼센트 나오고요.
네.
그다음에 초중고가 다 근처에 붙어 있죠.
네.
네, 그리고 요 밑으로 내려가시면 맛집부터 해서 다 있으니까 생활하시는데 전혀 문제 없다.
아유. 네.
다시 한번 강조드리는 게 검단 신도시랑 거의 붙어 있기 때문에 생활 인프라는 점점 점점 좋아진다.
네.
근데 풀옵션인데 가격이 만만하다.
만만하죠, 진짜로.
어, 만만합니다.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몸만 들어오시고 싶으신 분들, 뭐 새롭게 시작하시는 신혼부부들 잘 보시고요.
네. 네.
빨리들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렇죠.
자, 그럼 저 윤프로하고 멋진 집 한번 보러 가시죠.
자, 이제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전실 이제 한 성인 두세 명 정도 신발 갈아 신는데 문제 없죠?
네. 네.
자, 절개 시공이랑 전신 거울 설치되어 있고요.
네.
밑에 띄움 시공 되어 있습니다.
그쵸.
일괄 소등 버튼 여기 있고요.
네.
아직 요거 센서가 <laughs> 안 달려 있어서 그러는데 전자동이에요.
네. 네.
네, 전자동입니다.
맞아요.
이거 여기 안에는 보여요.
아, 그래요?
네, 스위치가 달려 있어요.
알겠습니다.
약간 미니 파주 같아요 지금.
맞아요.
자, 들어오세요.
오.
들어오시면 이제 여기 마전동에 드디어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네.
옵션 빠방한 집.
그쵸.
예, 이제 여기는 그냥 몸만 오시면 되는데 엘지 시리즈로 그냥 다 들어가 있는 집입니다.
어, 몸만. 아, 좋습니다.
네, 이렇게 주방 거실 통구조에 이 번, 삼 번 안방 순으로 돼 있습니다.
오.
지금 아직 디피가 완벽하게 안 돼 있어서 그러는데요.
네.
엘지 오브제 냉장고 들어가고요.
오.
여기 식기세척기 돼 있죠.
네.
에어컨도 빠방하고 옵션으로 총 모장을 했다.
그쵸, 그쵸.
이제 파주가 원래 이렇게 시작을 했어요.
맞아요. 네.
이렇게 시작을 하다가 점점 큰 평수에 이제 더 좋은 집으로, 더 좋은 자재, 더 좋은 가전으로 이렇게 해서 파주가 그렇게 떴잖아요.
그쵸. 오. 네.
이제 마전동에 내가 뜬다고 했잖아요.
아, 따라가는군요.
예, 왜냐면 검단 신도시 옆이잖아. 근데 금액대도 만만합니다.
그쵸. 그쵸, 그쵸.
이렇게 해서도 금액대가 그렇게 안 비싸니까 여기는 따끈따끈한 신축이니까 빨리 오셔갖고 좋은 층 갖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네.
자, 이제 요렇게 해서 우리 집 삼 번 방인데, 자, 스타일러랑 요렇게 시스템장을 일단 이렇게 디피를 해놨어요.
오. 네.
요거는 이대로 쓰셔도 되고 필요 없으면 빼셔도 됩니다.
그쵸.
근데 스타일러는 어떻게든 갖고 가셔요.
아,
굳이 여기가 아니더라도 안방에 놓으셔도 되고요.
그쵸.
근데 여기는 그냥 우리 편의를 위해서 스타일러를 이 삼 번 방에 놔드린 겁니다.
음, 음, 음.
그냥.
약간 드레스룸 식으로.
그러니까 그 뜻이에요. 줄게.
음, 줄게.
줄게. 그 뜻입니다.
가져가. <laughs> 맞습니다.
<laughs> 오해는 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요거는 나중에 이제 편하신 데다가 배치하시면 됩니다.
네. 그렇죠.
자, 사이즈가 가로가 이 미터 육십 나오고요.
네.
세로 사이즈가 이 미터 오십 나옵니다.
음.
어차피 삼 번 방이잖아요.
그쵸.
자녀수가 많이 없다.
네.
그냥 드레스룸으로 쓰시면 됩니다. 그러면 스타일러 이렇게 놓는 게 맞는 거예요.
맞아요. 그쵸, 그쵸.
시스템장 이렇게 넣고.
그쵸.
하지만 자녀를 방을 줘야 된다.
네.
그러면 싱글 침대 충분히 들어가죠.
가죠.
그리고 일 인 장은 필요 없어요.
음.
장 필요 없고 그냥 침대하고 책상 하나만 놔주시면 되고, 자녀 공부 열심히 하라고 스타일러 그냥 이대로 <laughs> 놔줘도 되고요.
그쵸. 여기 삼문방인데 에어컨도 있어요.
어, 에어컨 엘지 센 거 들어가 있고, 전체 바닥은 포세린 타일.
맞아요. 그쵸. 아, 좋습니다.
네, 여기는 방, 거실 다 포세린이에요.
아, 통일했네요.
자, 이제 주방 욕실. 아니, 주방 욕실이에요. 메인 욕실.
<laughs> 메인 욕실.
아우, 폭 상당합니다.
오.
예, 유리 파티션 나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다 커튼 달아도 되겠죠?
그쵸.
해바라기 샤워기, 코너 선반 두 개 준비되어 있고요.
그쵸. 네.
그 다음에 세면대 변기하고 거울형 붙박이장 선반 들어가 있습니다. 따끈따끈한 신축답게 따끈따끈하게 집이 좋네요.
네. 맞아요.
<laughs> 욕실도 상당히 넓고요.
그쵸.
욕조도 두, 들어갈 사이즈가 나옵니다.
네. 어, 충분히 들어가죠?
음, 그죠?
네.
자, 우리 방부터 먼저 다 하고 주방 거실 마무리를 해드릴게요.
네.
이 번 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자, 이 번 방에는 다용도실 딸려 있고요.
네.
엘지 휘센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채광 보십시오.
네. 어, 좋네.
채광이 샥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쵸.
자, 사이즈부터 일단 먼저 보시죠.
네.
이번 방이가 상당히 커지네 이제.
그쵸.
자, 가로 사이즈가 삼 미터, 세로 사이즈가 삼 미터입니다.
오.
삼, 삼은 구죠.
오. 그쵸.
예, 삼 미터, 삼 미터예요.
그 삼삼오구는 왜 나온 거예요, 갑자기?
아, 그냥 드립이에요.
<laughs>
<laughs> 자, 침대 하나 놓으시고요.
네.
책상 하나 놓으시고, 요 삼, 삼이니까, 삼, 삼이니까 뭐 옷장 하나 놓으셔도 되고요.
네. 그쵸. 맞아요.
예, 방이 이제 넓어집니다.
그쵸.
그러니까 자녀수가 없으면 그냥 삼 번 방 드레스룸으로 쓰라 이겁니다.
그쵸, 그쵸.
스타일러를 그래서 거기다 디피를 해드린 거고, 여기는 이제 자녀방 주셔서 침대 책상 일 인용 옷장까지 놔드리면 되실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메인 등 잘 돼 있고, 우리 거는 어디 거예요?
그쵸.
우딘 거 자재 좋은 거 썼고요.
네.
여기다 에어컨 들어가 있죠.
그쵸.
자, 이제 다용도실을 오시게 되면은 보일러 같은 경우는 대성 S라인이고요.
네. 네.
수전이 양 옆으로 나와 있죠. 자, 세탁기 건조기 워시타워 놓으셔도 되고요.
오. 네.
그다음 따로따로 놓으셔도 됩니다.
맞아요. 네.
자, 공간 넘고, 아이고야, 자꾸 걸리네요. <laughs> 물 빠지는 공간입니다.
맞아요. 그쵸.
네. 자, 이쪽에는 이제 또 불필요한 짐들, 자, 부피가 큰 짐들 있죠.
네. 그쵸.
자, 요런 거 놓으셔서 이용을 하시면 되고요.
네.
이번 방이 이제 완전 방이 너무 커지죠. 근데 이제 이 집은 안방이 또 더 좋아요.
그쵸. 어, 안방 기대가 되는데 안방으로.
네, 안방으로 한번 가보시죠. 자, 가는 길에 이렇게 템바보드 시공 또 잘 되어 있죠.
어, 그쵸.
안에 또 금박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 럭셔리한 분위기.
예, 진짜 금은 아니에요.
아, 그렇죠. <laughs>
<laughs> 자, 이제 안방으로 딱 오시게 되면은, 야, 드레스룸이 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거기요?
아니요, 기다리세요.
드레스룸이에요? 아, 아, 여니까는.
오늘 왜 이렇게 또 급한 거야?
<laughs>
다 보여드릴 건데.
아, 알겠습니다.
자, 사이즈부터 순리대로 갑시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가로 사이즈가 삼 미터 오십 나오고요.
네.
세로 사이즈가 삼 미터 삼십.
야, 확실히 안방이다.
여기 킹 사이즈 침대 들어가 있죠.
네.
그 다음에 엘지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죠.
네.
그 다음에 화장대를 그냥 하나만 놓으세요. 그냥 여기다가. 네, 화장대 하나만 놓으시면 되고, 침대하고 화장대만 하나만 딱 놓으시면 됩니다.
그렇죠. 네.
네, 드레스룸이 준비가 돼 있으니까.
아, 그쵸.
자, 일단 욕실부터 한번 보세요.
네. 아, 역시.
네, 부부 욕실. 부부 욕실 용변 보시고 간단한 세면 세척 하시고요.
아, 빨리 보고 싶다. 네.
원하시면은 샤워까지는 가능합니다.
아우, 가능하죠.
바닥에 미끄럼 방지 타일에 옆에는 이제 테라조 타일 준비돼 있어요.
그렇죠. 네.
제가 아까 솔직히 왜 먼저 열어봤냐?
네.
저도 오늘 이 집을 처음 왔잖아요.
그쵸.
나는 이게 장인 줄 알았어요. 아, 그래요.
그래 보여요, 솔직히. 예, 예.
그래갖고 내가 살짝 한번 열어본 거예요, 먼저.
응, 예, 예.
그런데 여는 순간 마법의 세계가 펼쳐집니다.
네. 그래요?
아, 깜짝 놀랐어요.
아, 아, 이 공간이 다 드레스룸으로 해놨구나.
와, 이렇게 드레스룸이 설치가 되어 있는 거예요. 네, 드레스룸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오, 깔끔하죠.
깔끔하죠? 또 문, 조, 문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쵸, 그쵸.
다 문까지. 그래서 착시 효과를 줬다.
어, 아, 자취 효과.
이게 장인지 드레스룸인지 열어봐야 하는 마법의 문이었습니다.
그치, 그치. 그치. 그쵸. 문 닫으면 몰라본다.
그렇죠. 나 진짜 장인 줄 알았어.
<laughs> 맞아요. 저도 그랬어요.
<laughs> 설마 드레스룸이?
<laughs> 그쵸.
나 이제 이 생각했어요. 마전동이니까.
맞아요.
근데 드레스룸이 이제 미니 파주 느낌이 이제 슬슬 나기 시작합니다.
음, 그쵸.
예.
맞아요.
여기다가 이제 데일리 옷 같은 거, 우리 부모님 옷, 그리고 문이 달려 있으니까 막 이불 같은 거 때려 박으셔도 돼요.
네. 아, 때려 박아요?
예, 때려 박아도 돼요. 뭐 누가 열 거야?
맞아.
안방인데.
내가 였는데 뭐.
어, 암만 친한 사람도 안방은 못 들어옵니다. 우리 엄마 아빠도 우리 집 안방 못 들어옵니다.
아, 그럼요. 아, 금기의 공간.
<laughs> 금기의 공간이죠.
<laughs>
자, 이제 우리 집 주방으로 오십시오. 주방은 이제 디귿자형 주방으로 돼 있고요.
네.
폭이 상당히 넓어요.
오, 맞아요.
근데 이제 여기 지금 냉장고가 안 들어가 있잖아요.
네.
이제 엘지 오브제 시리즈로 삼 단 냉장고 넣어 드릴 거니까 냉장, 냉동, 김치 냉장고 되는 거 그렇게 해서 여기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그쵸.
그 다음에 엘지 오브제 식기세척기 들어가 있죠. 그 다음에 사각 싱크볼에 주방 환기창 잘 나와 있습니다.
네. 네. 그쵸.
자, 삼 구 가스레인지가 돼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에 매립형 후드 네, 들어갈 거고요.
그쵸.
타일이 좀 어둡잖아요.
네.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기름때가 좀 터도 바로 안 닦아도 되긴 하지만 어, 찌든 때까지는 안 됩니다.
<laughs> 네. 그럼요.
슥싹슥싹 좀 잘 닦게끔 코팅이 돼 있으니까 기름때 같은 거 튀어도 괜찮습니다.
그쵸. 네.
자, 이쪽에는 이제 전자레인지랑 전기밥솥 수납 공간에 공간들 또 들어가 있죠. 수납 공간들.
네.
자, 상하부장이 약간 밑에는 그레이 톤, 위에는 화이트 톤으로 돼 있고요.
네.
주방등 밝게 엘이디 등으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네. 네.
자, 여기까지만 이제 냉장고가 들어가는 거잖아요.
네.
이렇게. 근데 식탁 자리가 또 이렇게 크게 나와.
그쵸.
네, 이 식탁 자리가 이렇게 크게 나오니까 여기다가 또 사 인용 식탁 놓으시면 되고요.
맞아요. 그쵸.
여기 충전기도 되는데요.
네.
충전기가 돼 있는 건 뭐예요?
요거는 여기서 무선 충전도 할 수 있잖아요.
그죠?
네.
근데 왜 굳이 이거를 디피를 해놨을까?
이거 준다는 거네, 그럼.
그쵸, 주니까. 그러니까 식탁도 요대로 쓰시면 되는 겁니다.
아, 그러네.
예. 보통은 식탁 이렇게 따로 디피해 놓으면 안 줘요.
맞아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식탁도 준비가 돼 있는 겁니다.
어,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대로 사 인에서 육 인까지 식사하는 데는 문제가 없는 식탁까지 준비가 돼 있고요.
맞아요. 네.
자, 그러면 옵션이 그럼 거의 다 들어가 있죠. 지금 뭐 스타일러에다가 냉장고에 식기세척기에 에어컨 각 방마다 다 있고 거실, 주방 이렇게 통구조로 넓게 빠졌잖아요.
그쵸. 옵션. 그쵸. 맞아요. 맞아요.
자, 거실 한번 보세요.
와, 근데,
거실 벽면은 이제 템바보드 시공돼 있고요.
어, 좋습니다.
이쪽 아트 월 같은 경우는 어우, 오리지널 타일, 네, 타일로 시공돼 있습니다.
오리지널. 어, 네.
엘지 에스엔 시스템 에어컨 대용량 준비되어 있고요.
네. 어, 맞아요.
공기청정기 준비되어 있죠. 네, 근데 여기는 토당산 근처라서 그냥 공기가 좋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예, 굳이 요게 필요 없어도 이거는 그냥, 그냥 약간 가오?
그쵸. 가오?
<laughs> 간지.
간지? <laughs>
<laughs> 농담이죠. 이제 조금 이제 삼월달 이제 되면은 또 이제 미세먼지 많이 나, 날라오잖아요.
네. 맞아요. 그쵸, 그쵸. 맞아요.
예, 그럴 때는 창문 닫아놓고 요거 쓰시라고.
네.
가오 겸 실생활로 쓰시라고.
그쵸, 그쵸.
예, 공기순환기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폭 보시면은 삼 미터 칠십 나옵니다.
오, 괜찮습니다.
예, 이쪽에다가 사 인용 소파 이렇게 딱 놓으시면 되고요.
네.
요렇게 티비 선반에다가 티비 다셔도 되고 아니면은 벽걸이 하셔도 됩니다.
그쵸. 맞습니다.
자, 또 말씀드리잖아요. 요 타일 사이로 시공이 돼요.
<laughs> 네.
네, 선 같은 게 이제 안 보이게끔 깔끔하게 준비가 되니까 벽걸이 하실 거면 벽걸이 하셔도 되고요.
그쵸. 네.
자, 메인 등 화려합니다. <laughs> 예, 화려하게 준비되어 있고 간접 조명 등, 그 다음에 우물형 천장에 라인 조명 등까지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화려합니다, 진짜. 그쵸. 네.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파주를 또 많이 다니잖아요.
그쵸.
음, 아직 파주의 럭셔리함에는 조금 못 미친다.
아, 그건 그렇죠. 예.
예, 그거는 아니, 솔직히 말씀드려야죠.
맞아요.
하지만 따라간다. 이제 파주 초창기 느낌이 나기 시작했어요.
맞아요. 그쵸, 그쵸.
예, 이제 아마 마전동 집들이 다 이렇게 올라올 거예요.
어, 점점 럭셔리해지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옵션도 좋은 걸로 자재로 다 쓰고.
맞아요.
근데 금액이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뭐, 그쵸.
네, 여기 같은 경우는 투룸, 쓰리룸, 포룸 타입이 있어요.
네네.
제가 찍어드린 타입은 쓰리룸 타입이잖아요.
네네.
근데 포룸도 만만해요. 네, 쓰리룸도 만만하고.
맞아요. 그쵸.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오픈한 지 얼마 안 돼갖고 분양가 실입주금은 전화를 주셔야 돼요.
네.
그러면 제가 정확히 알려드릴 거니까 부담 없이 한번 전화 줘보시고요.
네. 네.
여기가 아니더라도 마전동에서 집을 구하신다. 제가 이것만 보여드리겠습니까?
아유, 설마요.
네.
<laughs> 그쵸, 그쵸.
집 못 가게 할 수도 있습니다. <laughs> 원하시는 집 찾아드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마전동에 좀 살아야 되시는 분들 있잖아요.
네.
이런 분들 있으시면은 이렇게 따끈따끈한 신축 올라왔을 때 빨리 올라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맞습니다.
자, 그리고 이 옆쪽으로 내려가시면은 이제 마-, 그 검단사거리 또 걸어서 왔다 갔다 하실 수도 있죠.
네. 아, 가능하죠.
예, 하실 수도 있고 재래시장도 있고, 그다음에 바로 옆에 대단지 아파트들도 있기 때문에 생활 인프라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초중고 근처에 다 있죠.
그쵸. 그쵸.
네, 걱정하지 마세요.
맞아요.
인프라 좋고 <laughs> 공기 좋고 조용하고.
그쵸.
저 좀 전에 계약 쓰고 왔잖아요.
맞아요.
네, 그 손님이 뭐래요?
아, 여기 살기 좋은 동네죠. 조용하고, 그쵸.
조용하고, 예, 너무 좋습니다.
조용한 거를 가장 중요하시는데 좋죠, 이 동네.
네, 맞아요. 예, 공기도 좋고요.
맞아요.
그러니까 살기 좋으니까 일단 나오셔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눌러주시고요. 저 집프로TV 윤프로는 더 멋진 집으로, 이렇게 옵션 빠방한 집으로 다시 한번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